반사에는 탄창 안 들어가죠.
아, 핑 개 높다 이번 판. 나 또 잉여겠다.
Let's get it, 개 뛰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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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차, 저, 차 타고 뛰어 넘어와야 되겠는데 이거?
어.
왜 이렇게 자꾸 멀리서만 나오지? 여기 너, 담 넘어가서 왼쪽 조심. 왼쪽 스폰한 애들 만나는 데예요.
저 앞으로 갑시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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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닦으러 가자. 일단 골, 골든스타 하나 빨고.
와, 저것도 미쳤네.
어디지? 올드 스테이션인가?
아니, 어, 대충 그쪽쯤.
그쪽쯤.
달리는 거 우리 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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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수탄 어디서 저렇게 쏴야 튕겨?
Full, full, full 우리 팀?
아군이지 않아 이거?
술탄.
나, 내, 내가 갔어.
잘못 던졌네.
쉣, 하나 더. 벙커 뒤쪽.
나 그럼 반대편 쬐야겠는데?
아, 저 기차 안에, 기차 안에, 기차 안에.
나 여기
어? 기차?
어.
응, 기차.
이 녹색깔이야 지금?
나 지금, 내가 여기 지하 탈출구 붙었다.
좌측에 좌측에 있는 좌측에 있는 기.
나 건물 반대편에서 뒤 막, 뒤 막고 있어요. 파란 컨테이너 근처에서.
나 지금 지하, 아, 이거 바- 우리 반대편이다. 아, 건너, 건너편이다.
응, 반대편.
나 지하 탈출구 옆에 붙었고, 펜스 따라서 다시 돌아가는 길.
나도 붙는다. 펜스 따라.
어.
아, 담 건너편이라고?
응, 잠깐.
아, 우리 원래 태어났는 거 그쪽.
<clears throat> 저기도 존버 자리인데. 저번에 우리 죽었던 데잖아. 다 죽었던데.
어.
네.
아이. 바로 옆에 있다. 제가 보여줄게. 위폭! 야!
저 문 쪼고 있어요. 오케이, 아군 문 붙는 거 확인.
어, 죽- 죽인 것 같은데? 위폭으로? 죽었다! 어, 안 죽었다!
죽었어요?
어, 나 죽었어.
누워있나?
어, 누워있다.
어느 쪽이, 어디쯤이야, 대강?
그, 짜냐, 그 위치, 뭐- 아, 그 뭐지 하지?
펜스 건너편.
아, 펜스에 딱 붙어서 누워있다.
아, 난 애가 나 안 쏘길래.
수류탄.
재수다, 재수.
아, 나 다운.
아, 나 애가 나 안 쏘길래. 뒤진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된 이상 주유소 저격 저격으로 간다.
어디 있길래 이렇게 총소리가 이렇게.
머리 맞았네.
어, 수류탄 조졌다. 아, Scav, 씨발.
현이 형.
왜?
스캐보고?
특히 방금 놀았는데?
아,
좀 기다려라 그럼.
그래.
이 새끼들 뒤로 도나? 몇 놈이었어요, 대충?
한 놈 같은데.
어디 누워있는지 모르겠으니까.
A few moments later.
한 대 맞았지, 친구?
주유소 저격바에 가서 저격이나 해야겠다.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
죽은 것 같은데?
다시 에이케이 모딩을, 에이케이 modding을 다시 꺼내고.
가방이 비싼 거 들었나요? 보험 다 돼 있죠?
에, 저, 저는 총, 총만 살려주면 돼.
다들
총하고 그, 아, shit!
설마?
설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살아 계신 것 같은데.
Scav 새끼, 씨.
아, 다행이다.
아, scav, 이거 총이 모신이라 싸움이 이리저리 벌어도 힘들어서.
안 되겠다. 드럼 탄창 끼고 비티탄 들고 개박살 내러 간다.
가방 안, 들- 안 메고 왔어요?
에, 전 가방 안 메고 왔어요.
Two hours later.
요거 뒤였구나, 숨은 게. 니 개목걸이 내가 가져가야겠다. 부스스네?
오, 좋은 거 들고 하네?
좋겠누.
갑바 찢어졌다, 씨. 모신 맞고.
아이씨. 고춧가루 뿌렸네, 전마가.
간다. 다 죽이고 올게.
또, 또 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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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이케이, 에이케이 다시 챙겨간다. 에이케이 구십오 발 챙겼어. 드럼 탄창 두 개. 가자, 다 뒤졌다. 야하하.
얘 수류탄인데 왜 안 썼냐?
전 수류탄 다 썼어요.
야, 얘야, 얘. 이 친구. 네 장비 내가 회수한다. 아, 맞다. 나 이거 수술해야 되지?
삐리봄, 베리봄.
너무 시간 끄는데 여기서 위험한데. 진통제도 한 개밖에 안 남아갖고, 씨.
어디 진표님 시체가 더 깨, 빼야 될 게 있나? 없고. 아니다, 이거 조끼는 버리자.
내 거 조끼 살아있을 텐데. 한 대도 안 맞. 머리 맞아가지고. 아, 근데 너 사렙 사렙 뚝배기인데도 바로 뚫렸네. 탄 좋은 거 쓰나 보다.
피 다시 육이겠지. 슬슬.
누가 과자 그렇게 맛있게 먹노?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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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에이에스엠알 지렸고.
뭐야, 어디야? Scav 소리 났는데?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먹고 정신 차려. 골조에서 싸운다. 시체 불안해서 게임 나가겠나 이거.
주유소 제격발 가야겠다.
여기 근처 어디 scav 쪼개는 소리가 났는데?
아, 시작하자마자 죽었다.
뭐 하시다가?
방송, 방송 켰다. 다 뒤졌다.
안 죽냐?
전 잠깐 과자 먹어야 돼가지고 마이크 잠깐만 끌게요.
오케이.
뭐야, 이거?
이제 시체 됐겠지. 이 정도면 아무도 못 집어가겠지.
Many hours later.
아, 저격 scav, 씨.
잡았다! 개찜뚱들이 두 마리!
체리님 지금 몇 분이에요? 그게 방?
십칠 분이요.
어, 나 십칠 분인데.
서버 뭔데요?
에프 이 더블유 쓰리.
어, 같은 데예요.
어, 진짜로?
네, 같은 서- 같은 세션이에요.
내가 도와드릴게요.
저 지금 골조 뚫고 있는데,
어, 어디 어디?
골조, 골조에서 근데 아까 교전 소리가 났거든요.
아, 맞아 맞아. 총소리 들렸거든.
제 화면 보시면 위치 어딘지 아실 듯? 스타트가 동쪽 탈출구 갖고 계세요?
나 밀리터리 베이스 씨피랑
네.
Administer Gate.
그러면은 그 아까 무기 숨긴 거 집어갖고 나가셔도 되는데?
나 한 놈 잡았어.
어, 오케이. 총소리 들었어요. 사람이에요?
네, 유캐브인데 파밍하고 있네.
저 뛰어요. 어디에요, 위치가?
나 여기도, 나 여기 골드 쪽이라고.
저도 골조인데 쏠까봐 지금 서로 못 알아보니까. 골조 그 스나이퍼 있는 건물 뒤편이거든요, 저?
확인.
어디 계세요?
제가 글로 갈게요.
제가, 제가 쏠 것 같아서.
나 여기 탱크 있는 곳.
탱크? 아, 그 저 뒤쪽?
네, 뒤쪽.
좀 더 전진할게요, 제가. 본인 무기 집어, 본인 무기 집어서 나가셔도 되니까 숨겨놓은 거.
탱크 그. 네.
서로 엇갈려서 건너가죠? Crossroad가 막혀가지고 지금 제가.
아, 오케이.
네, 빨간불 켜졌거든요, Crossroad가 지금. 못 건너가요. 저격 scav 없고. 저격 scav 앞에 컨테이너 진입 중, 파란 거.
확인.
어디시래?
나 여기 탱크 쪽.
아직도?
어, 파밍 끝.
그러면 제가 그쪽으로 지금 가면 바로 알유에이에프 불 켜져 있나요?
에?
알유에이에프 불 켜져 있어요? 탈출구? 어, 탱크 쪽에 탈출구, 탈출구.
확인해봐야 돼.
어어. 발소리 뛴다.
이 발소리 나예요. 어, 이거 뛰는 거 나.
오케이, 확인.
개찜 핵둔둔 두 마리.
어, 뭐. 뭐 싸우는데?
아, 나 죽었어. 여기 두 마리. 탱크 쪽이 두 마리.
짠해, 내 방송 봐봐.
유저예요?
오.
피엠씨예요?
피엠씨, 피엠씨, 피엠씨 두 마리. 내 거 템 털 거예요 아마.
자, 내 거 보고 있음?
탱크 바로 옆에서 죽었어. 어, 보고 있다.
아, 어쩔 수 없다. 드, 들어오는 거 잡아야 되나.
보여줄까, 템?
오. 빨리 탈출해라.
총, 총 머리 미쳤어. <laughs>
빨리 탈출해, 빨리 탈출해라, 빨리 탈출해라. 탱크 옆에 있어요. 탱크 옆에 두 마리.
예, 지금 일로 올 거니까 오면 잡으려고. Scav 목소리인데? 아닌데? 유, 뛰어다니는 거니까 분명 이거 유저인데?
육캡은 갑다. 나 잘못 본 걸 수도 있어요.
컨테이너 밤소리. 둘이 같이 뛴다. 아, 크로스도 불이 꺼져가지고, 씨. 왜 이렇게 뛰어다니지? 둘이? 씨발? 들어와, 이 새끼야. 하나 더 있지?
하나 더 있어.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들아.
나이스.
피엠씨네. 아닌데? 육해분갑다.
육캐브, 육캐브.
뭐야, 또 터지는데? 또 있어?
모르겠어. 두 마리는 모르겠어.
조졌네, 진짜.
아,
아, 개 아프네, 씨.
팔 퍼센트죠. 화이팅! 할 수 있어.
와, 수술 두, 같은데 두 번 하네. 피통 얼마나 되려나? 씨엠에스로?
십오인가 나올걸요? 십육인가?
부스스가 이제 탄이 없어요. 모신으로 밀어야 돼. 우와!
큰일 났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Scav, 얘네들 scav가 삼 인이었어? 한 명 더 있을 수도 있겠네. 사 인일 수도 있겠네.
충분히 그럴 수도 있죠.
예. 아, 제기다. 헌터의 총은 또 어디서 붕 켜졌고. 종료. 아, 부스스 탄 뺏은 놈이 씨, 팬티에 탄을 넣어놨나. 탄이 너무 적네.
반스에는 탄창 안 들어가죠?